그래 다행히 안 쩔어서 다행이다 여기. 안 쩔었네. 알았어.
그 뉴스 봤어? 시속 50km?
뭔 뉴스?
30km?
왜?
응?
뭔 시속 50km, 30km?
아, 이제 도로 그 시내 50km 이상 못 달리잖아.
어. 어. 시내?
응.
그거 다 그렇게 돼 있잖아.
언제? 언제 그랬어?
아니, 저기 뭐야, 카메라 그거 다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지 않아?
아니, 아니지. 뭐 80km도 있고 그랬잖아.
도로도?
응.
그래?
지금은 계도 기간이잖아.
음,
7월 달부터 벌금 매기고.
음.
그러면 우리는 이 일 하지 말라는 거지. <laughs> 50 넘고 어떻게 가냐고.
아니, 일반 도로도 50km야?
그 모르겠어. 나도 그 이해를 못 하겠더라.
아니야, 일반 도로, 아니, 거기 어차피, 저기 뭐 다 있잖아.
뭐?
무인 카메라, 아, 카메라 있잖아.
그런 데는 어차피, 안, 그건 어차피 옛날 거잖아, 카메라는.
응.
근데 이제 법이 바뀌었대야, 그게. 그게 일반 도로를 50으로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나도. 이 새끼들이 법을 이상하게 해놨어.
그래? 뭐 시민들 이해하기 쉽게끔 어떻게 잘 나오겠지 뭐.
근데 댓글을 읽어보니까
응.
민식이법 이후로 족같은 법 될 거야. <laughs> 어.
아, 그것도? 우후. 간신히 됐네. 이 속방수가 다 터졌네. Leveling 작업하고. 이 문 닫아야 돼.
너무 살살. 우와, 다 무너지네. 다 무너지네. 다 무너져요. 비누로? 응. 응.
많이도 나왔어.
존나. 이런 데 실리콘 있으면 존나 지저분하게 발라져. 실리콘 다 떼줘야 돼. 이 실리콘 떼주면 돼. 아, 오케이. 갈게. 이거 이따가 침투제 발라줘야 된다. 중간 거 없나? 섞어줘야 돼. 어마 씨. 어마 씨, 샤리빠리마. 빠졌네.
나선형 PVC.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저 하나 갖고 와봐, 그거. 갖고 와봐, 갖고 와봐. 다 갖고 와봐. 아래 하는 거 있어. 닦아도 돼. 요거만 닦아. 요거만 닦아. 상수야 위에 좀 잡아줘라, 얘 총. 조용히. 응, 오케이. 됐어. 아, 미치겠네. 네, 여보세요?
예, 그 저기 하수구 뚫으시는 분이세요?
예.
아니 원룸이 이렇게 변기 있잖아요.
예. 예.
변기가 이렇게 뚫으면은 뚫리는데 또 다시 막히고 다시 막히고 그러네.
그 안에 뭐가 껴서 그렇죠.
그 뭐 약품으로 뚫는 거예요? 아니면 뭘로 뚫는 거예요?
변기 떼서 뚫어야죠, 그러면.
변기를 떼야 된다고요?
예.
이게 변기를 떼서 그럴 수도 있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가서 일단 저희들이 석션기나 아니면 스프링기 갖다 뚫긴 해요.
그래야 돼. 예.
근데 이제 안 뚫어지면 이제 일단 사장님 말씀대로 뚫어도 또 막히고 뚫어도 또 막히는 거잖아요. 그 안에 뭔가 이물질이 껴 있어가지고 계속 막히는 거예요.
네. 아, 이물질이 끼어 있어서, 그래서 변기를 깨가지고.
예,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지, 이물질이. 그렇지. 그럼 변기 떼가지고 거꾸로 해가지고 불어야지.
예, 일단 알았습니다.
네.
예.
에이, 자지자란 거 가지고 전화기. 내가 갔다 올게. <laughs>
어차피 해도 오늘 안 갈라 그랬어. 아, 예.
갈 시간도 없어.
오늘은 안 돼요. 안 되지, 당연히. 네, 여보세요.
사장님, 지금 오실 수 있어요?
지금 못 가요.
언제 나와야 돼요, 그럼?
내일 가야 돼요, 내일.
아, 시간이 내일밖에 없다고요?
예.
아,
예, 약속을 잡아주시면 내일 오전에 잡을 수도 있고, 오후에 잡을 수도 있고, 내일은 비어 있어요.
어떻게 내일밖에 시간이 안 된다는데? 내일 아침에요?
예, 9시 반. 어딘데요?
9시 반. 그러면 거기다 약속을 해놔.
어디에요?
여기 저기 서부역이요.
서부역?
예.
서부역이 어디예요? 천안?
예.
천안 서부역?
예. 어디신데요?
천안이에요.
아니, 서부역 모르셔?
<laughs> 쌍용동인가?
<laughs> 쌍용동인가? 모르겠네. 일단 주소를 보내주세요, 문자로. 그럼 내일 9시 반까지 들어갈게요.
서부역이 뭐, 저짝, 저기, 뭐, 반대쪽이 서부역이지 뭐, 이쪽.
원룸이에요, 원룸?
원룸이요.
네. 일단 거기만 그런 거죠?
예.
네, 알겠어요. 일단 예, 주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럼 9시 반까지 오실래요? 네, 알았습니다.
네.
서부역이 공명동인가?
서쪽이니까 서부역.
서부역은 또 처음 들어보네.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서부역은. 이렇게.
어지럽다.
뚜껑이 없어요.